논어 이야기, 지혜로운 사람의 말. 공자는 말합니다. 가여언 이불여지언 실인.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인데도 말을 걸지 않으면 그 사람을 잃게 된다. 말할 가치가 있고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과 소통하지 않으면 관계를 잃게 됩니다. 불가여언 이어지언 실언. 대화를 나눌 수 없는 사람에게 말을 하면 그 말을 잃게 된다. 아무에게나 말을 걸거나 들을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 말을 하면 내 말의 가치를 잃게 됩니다. 지자불실인 역불실언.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도 잃지 않고 말도 잃지 않는다. 누구와 말할지 혹은 침묵해야 할지를 알 때 관계를 지키고 한마디 말에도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. 때로는 말은 줄이고 귀를 열어보세요. 때로는 향기로운 말로 가까운 사람에게 다가가 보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